근로자가 연말정산을 위해 회사에 제출해야 하는 소득세액 공제증명 자료를 조회할 수 있는 연말정산간소화 서비스가 지난 15일 개통됐습니다. 특히 올해는 신용카드로 결제하거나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은 안경 구입비를 비롯해 공공임대주택 사업자에게 지불한 월세액, 실손의료보험금 수령액 자료가 새롭게 제공되며 지난해 8월 전국민 대상으로 지급한 긴급재난지원금 관련 기부금 자료도 제공됩니다.
국세청은 연말정산 신고 편의를 위해 소득, 세액공제 증명자료를 수집 제공하는 간소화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근로자는 간소화 서비스가 개통되는 1월 15일부터 소득, 세액공제 증명자료를 조회할 수 있으며 이용 가능한 시간은 오전 6시부터 자정까지입니다. 근로자가 간소화 서비스 이용 목적으로 홈택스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인증서로 본인 인증 절차를 거쳐야 하는데요. 국세청에서는 공인인증서 제도 폐지에 맞춰 기존 공인인증서와 금융인증서 외 사설인증서로도 홈택스 접속이 가능하도록 본인 인증 수단을 다양화했습니다. 국세청은 납세 서비스 재설계 일환으로 근로자가 편리하게 연말정산을 할 수 있도록 매년 연말정산 간소화 자료 제공을 확대하고 있는데요. 특히 올해는 신용카드로 결제하거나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은 안경 구입비를 비롯해 실손의료보험금 수령액, 또 공공임대주택 사업자에게 지불한 월세액 자료가 새롭게 제공되며 지난해 8월 전국민 대상으로 지급한 긴급재난지원금 관련 기부금 자료도 제공됩니다. 먼저 시력 보정용 안경 또는 콘택트렌즈 구입 비용은 근로자 또는 기본공제 대상자 1명당 연 50만 원 이내 금액에 대해 의료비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데요. 다만 안경 판매점에서 신용카드 등으로 결제하거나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은 경우 간소화 자료로 제공됩니다. 또한 무주택 세대주로서 총급여 7천만 원 이하인 근로자가 국민주택 규모 또는 기준시가 3억 원 이하 주택을 임차하고 지급한 월세액은 10% 세액공제하는데요.
특히 공공임대주택 사업자에게 지급한 월세액은 올해부터 간소화 서비스의 주택자금 월세액 항목에서 조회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지난해에는 의료비 세액공제 대상에서 차감할 실손의료보험금 수령액을 간소화 서비스 화면과 다른 화면에서 조회해야 하는 불편이 있어 보험회사로부터 실손의료보험금 지급액 자료를 수집해 간소화 서비스에서 조회할 수 있도록 개선했습니다. 실손의료보험금 수령액은 세액공제 대상 의료비를 지출한 연도에서 차감해야 하는데요. 만약 의료비를 지출한 다음 연도에 보험금을 수령한 경우 직전 연도에 공제받은 의료비에서 보험금 수령액을 차감해 연말정산을 수정 신고해야 합니다. 이 밖에도 지난해 8월 전 국민을 대상으로 지급한 긴급재난지원금 관련 기부금 자료는 국세청에서 행정안전부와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일괄 수집해 간소화 서비스를 통해 제공하는데요. 다만 간소화 서비스에서 조회되지 않거나 실제와 다른 경우 해당 문의처에서 확인해야 합니다. 한편 올해 연말정산 시 공제받지 못한 기부금은 다음 과세기간부터 10년간 2월에 세액공제 받을 수 있으며 근로소득 지급명세서 부표인 기부금 명세서에 기재해 2월 공제를 신청해야 합니다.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자료는 학교, 병의원, 카드회사 등 영수증 발급기관이 국세청에 제출한 자료를 그대로 보여주는 것으로 공제 대상이 아닌 자료가 포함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과다 소득 세액공제를 받은 경우 과소 납부한 세액과 함께 신고, 납부 불성실 가산세를 추가 부담하게 되는데요. 따라서 근로자 스스로가 소득 세액공제 요건 충족 여부를 판단해 공제 대상이 아닌 경우 공제 대상으로 선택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랍니다.